음. 오늘은 이제 원래 문법 숙제로 내줬던 거 요거 네 페이지를 하고 그 다음에 각자 여기에 대한 내가 그 문제를 또 줄게, 학습실에. 그걸 풀어오는 걸로 하자. 그리고 모의고사 같은 경우에도 내가 줄 테니까 모의고사 풀어오고, 그러면 이제 다음번 수업할 때는 모의고사 풀어주고 또 그 다음에 문법은 설명을 해주고 이런 식으로 좀 할게. 그러면 우리가 화요일, 목요일, 토요일 이번에 그렇게 오는 걸로 할게. 자, 몇 쪽이니? 육십구 쪽. 어법에 알맞은 걸 고르는 거. 이렇게. 얘 뭐였어? 분사였어. <laughs> 분사 구문이 나오거나 아니면 분사. 자, 첫 번째 she가 나왔고, 아, 근데 worry는 중요하지. 감정을 나타내는 형용사야. 감정을 나타내는 분사야. 그렇기 때문에 주어가 사람이면 보통 굉장히 걱정을 한 거야. worried 이렇게 들어가야 되고. 두 번째. 자, take a look. Take a look 해서 어떻게 하니? 동사 원형의 문장이 앞에 왔어? 명령문이야. 그러면 보세요. 보아라. 이거야. 뭘 봐? 공원을 봐. 근데 어떤 공원이지? 지금 나무랑 꽃으로, 그치, 커버, 둘러싸여진, 도, 그러니까 덮어진 이거야. 그치? 나무와 꽃으로 덮, 덮인 공원은 한번 봐. 너무 예쁘지 않니? 뭐 이런 걸 얘기를 하고 싶은가 봐. 그러면 덮여져 있는 상태 아니면 나무와 꽃이 스스로 막 이렇게 살아있다고 생각을 하지는 않아서 covered. 근데 얘는 사실은 with가 나왔으니까 비동사 covered with 잘 쓰이고, 그치? 얘는 보통 covered라고 보통 쓴다. 그거 생각하고 있어야 돼. 삼 번 한번 볼게. disappoint 실망하는, 그치? 그러면 얘는 당연히 사람이 주어면 ed, 사물이 주어면 ing 이렇게 들어가겠지? 근데 호텔에 서비스잖아. 사람이 아니지? 그러니까 disappointing 실망스러움을 주었다. 이런 식으로 해석을 해야 돼. 사 번에 he is 그는 서 있어. 그치? 저쪽에 뭘 한 채로? 어, with가 나왔네. with 분사 구문인가 보다. with는 전치사지. 그러면 원래 명사까지 끝내야 되는데 분사까지 나왔어. 그러면 어떻게? 명사를 주어처럼 해서 분사를 동사처럼 해서, 그치? 그리고 with를 뭐뭐 한 채 이렇게 해석해줬지. 자, 사람의 신체 무조건 뭐라 그래서 신체는 스스로 안 된다 그랬어. 우리 뇌가 하는 거야. 그러니까 항상 피피. 그래서 그의 팔을 이렇게 팔짱을 낀 채로 folded 이렇게 되는 거야. 팔짱을 낀 채로 저쪽에 서 있었대. 자, 내가 내 친구네 집에 도착했을 때 그 나는 by가 나왔네. 너무너무 쉽잖아. 아, by가 나오면 사실은 이 앞에 동사가 피, 비, 수동태가 나오는 거고 얘는 한번 봐야겠다. 강아지 짖, 짖을 수 있어? 어, 짖을 수 있잖아. 그럼 어떻게? barking.
육 번은 분사구문 같은데, 자, 한번 해볼게. 컴마 뒤에 주어가 we지. 자, 우리는 were not surprised. 아, 우리는 놀랍지도 않아. 뭐? 변하고 있는 기후에 우린 놀랍지도 않아. 왜? 호주에, 그치? 그 기, 호주에서 뭔가 기후를, 호주의 기후를 우리가 잘 알고 있기 때문에, 그치? 얘네가 막 그 변하는 날씨, 변덕스러운 날씨에도 우린 놀라지 않아 이거겠지? 잘 알고 있기 때문에라고 해야 돼. 원래 접속사 뭐 as, because, since 다 상관없고 컴마 뒤에 주어가 we였을 거야. 그치? 그 다음에 여기가 were이기 때문에 얘도 원래대로는 과거 knew 이렇게 썼, 썼겠지? 근데 접속사 없어지고 주어 같은 이 없어지고 동사 원형의 ing, knowing 이렇게 들어가야겠다. 음. knowing이 안 되는 거는 이제 진행 형태, 나 알고 있는 중이야 이런 건 안 돼. 그래서 is knowing 이런 건 안 되고 그냥 knowing 자체가 분사로 ing가 쓸 수는 있어. 이거랑 그거랑 헷갈리면 안 돼. 얘도 completely 완전하게, 얘 부사잖아. 그럼 얘는 분사 구문이 어떤 건지 골라줘야 되겠네. 컴마 뒤에 주어가 뭐야? church. 야, 근데 느낌이 오지. 사람이면 보통 그냥 ing 쓸 수 있고 교회는 교회는 누군가에 의해서 파괴되었지, 그치? 그러면 파괴되었던 교회가 파괴되었지만 그 교회는 has been restored, 다시 재건되었다 이런 식이야. 그러면 파괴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양보의 접속사 although도 even though 이런 애들이 들어가겠네. 그러면 though 주어는 the church. 얘가 어떻게 됐어? 파괴가 됐겠지, 과거에. 그러면 was destroyed 이거였을 거야. 근데 접속사 없어지고 주어가 같으니 없어지고 동사 원형의 ing니까 원래 being destroyed인데, 그치? being은 생략 잘한다 그랬지? 그럼 being이 생략돼 버리면 얘는 뭐만 남아? destroyed. 그러니까 답은 destroyed 이렇게 돼야겠다. 자, 팔 번 한번 볼게. 얘는 I가 주어고, 그치? Very hot day 뭐야? 비인칭 주어가 나올 수 있는 날씨에 관한 거지? 비인칭 주어는 당연히 it이고 여기 컴마 뒤에 주어랑 다르잖아. 그럼 얘는 무조건 it은 있어야 돼. 그래서 얘를 it being 이렇게 쓰고 원래는 뭐니? 자, 굉장히 더운 날씨였기 때문에 나는 텐트 안에 남아있었어. 이거였지? 그럼 날이 너무 더웠기 때문에 because as since it is 아, is가 아니네. remained니까 it was a very hot day였겠지. 그리고 접속사 없어지고 오, 얘는 남아야지. 그 다음에 얘는 동사 원형의 ing being 어, 이렇게 되니까 it being a very hot day 남겨진 거야. 알겠지?
이 번 한번 볼까? 어법이 맞으면 동그라미, 틀리면 고치세요. 이거네. 야, 유리는 스스로 깨지고 있는 중인 거야? 이거 말이 안 돼. 깨어진 유리, 모든 깨진 유리니까 broken. 모든 깨진 유리가 어떻게 돼야 돼? 가능한 한 빨리, 그치? 치워져야 돼. 주워져야 돼. 십 번. 주어가 사람이잖아. annoying, 짜증나는 이런 형용사다. 그러면은 짜증이 난 상태여야 되지? annoyed. 얘 와이디야. 자, 많은 junk, 많은 쓰레기가 있다. There이나 here는 is be동사가 있다라고 보통 해석을 하고, 근데 어떤 쓰레기니? In space 우주에, 그치? 우주를 주변을 계속 around 돌고 이, 돌면서 흐르는 이렇게 들어가야 되니까 흘러다니는 floating. 십이 번은 working. 얘는 근데 컴마 뒤에 주어가 사람이기 때문에 분사구문할 때 그냥 ing 나오는 게 맞, 맞아. 근데 한번 볼게. 길을 따라서 계속 걷고 있는데 그는 이제 발견했대. 이거겠지? 길을 따라 걷고 있는 동안 뭐 while 이런 애들 괜찮겠다. He walked 이거였겠지? Found니까 과거. 그러면 while 없어지고 주어 컴마 뒤에 주어랑 같으니까 없어지고 동사 원형의 ing working 잘 썼네. 십삼 번 한번 볼게. Though 뭐야? 비록 뭐뭐일지라도. 그러면 이 lived? 어, 주어가 I인데 내가, 그치? 우리 하, 우리 가족, 그러니까 부모님이랑 같이 살고 있을지라도 나는 그들이랑 어, 저녁 잘 안 먹어. 그치? 그러면 얘는 living이 돼야지. 그래서 원래 또 I 여기서는 지금 live 이거지? 없어지고 없어지고 동사 원형에 ing 들어간 거야. 근데 though를 왜 뺐어? 얘가 though를 없으면 그 해석상 잘 안 돼요 하면은 접속사 냅둬. 선생님 그냥 냅둔 거야. 십사 번 한번 볼게. Human beings 하면 그냥 인류지. 인간들이 매우 어리석게, 매우 가난하게, 매우 형편없이, 그치? 땅을 사용해 왔어. 그래서 인간들이 위협을 주는 건가? 그러네. 그럼 인간이 사람이잖아. 사람은 위협을 줄 수 있는 존재잖아. 그럼 threatening 맞네. 지금 인간들이 그 행성의 생태계를 위협을 주고 있는 중이야. 이렇게 들어가니까 threatening 도 맞아. 얘는 그럼 무슨 어떻게 접속사가? And. 알겠지? 보통 뒤에 있으면 and야. 그래서 그리고, 그치? 또 human beings니까 그냥 they라고 할게. 그들이 threaten. 그치? 뭐 하고 있어? 위협을 하고 있어. 이거야. 근데 and 없어지고 접속사 주어 같은 게 없어지고 동사 원형에 ing 이렇게 가자. 그는 spend, 어, spend 시간, 돈, 노력, ing. 자, 근데 looking for는 뭐야? 찾다 이거잖아. 그러면 뭔가를 찾는데 뭐 하루 종일을 보낸대. 뭐 하는데 찾니? 근데 for가 있네. for가 있으면 전치사잖아. 전치사는 뭘 쓰라고? 영감을 주는, 그치? 이야기들을 찾겠지? 그래서 for 다음에 얘는 명사가 오는 건 맞는데 얘 분사가 틀렸네. 영감을 주는 이야기들이잖아. 그치? 글을 쓰는데 영감을 주는 이야기들을 계속 찾고 있는데 하루 종일 보냅니다. 두 번째 한번 볼까? 호텔은 호텔인데 호텔 사람이 살고 있지 않잖아. 흥미로움을 주는 호텔이겠지? 그러면 interesting. B번 한번 볼게. 모든 룸에는 이런 게 있어. 근데 이건 뭐야? Perfect, 완벽한 분위기를 만들어주는, 그치? 컴퓨터, 게임 의자, 그다음에 빛이 있겠지? 그러면 creating. 자, 십칠 번 한번 보자. 일본의 엄마들, 일본 엄마들은, 그치? Please 기쁜 거잖아. 주어가 사람이지. 그럼 어떻게? Pleased, 기쁨을 받겠어. 언제 기쁨을 받니? 얘네들은 chance 뒤에 to부정사 있으면 백 퍼센트 형용사적 용법이지? 자, 그들의 아이들을 위해서 점심 도시락을 준비할 수 있는 기회를 가지는 것에 굉장히 기쁨을 얻는데, 그치? 그래서 그 점심 도시락은 보통 뭘 포함하냐면, 이 뭐야? 밥, 국수, 물고기, 고기, 뭐야? 다 있는 건데? 그리고 어떤 거? Cook, 요리된 채소. 이걸 뭐라 그래? 익힌 채소라 그래. 음. 그러면 익어진, 이미 익은 상태잖아. 그치? 우리 삶은 달걀 뭐라 그래? Boiled egg. 그치? 이미 산 차, 중고차, used car. 그거랑 똑같아. 얘도 cooked vegetables. 이렇게 들어가자. 십팔 번 어디서든지 음... 어디서든지 뭔가, 뭔가 자라고 있는 잡초네. 잡초가 스스로 자랄 수는 있잖아. 그치? 얘 지금 분사구문을 원해요. 지금 이건데 잡초가 뭐라고 불려? 뭐 hairy panic이라고 불린대. 그러면 얘는 지금 뭔가 문제가 되는 잡초인 것 같다. 걔는 큰 문제입니다. 마을에서. 이거지? 그러니까 잡초가 스스로 자랄 수 있기 때문에 뭐뭐 때문에 어디서나 자라기 때문에 뭐 이거였을 거야. As a weed. 그치? 그 다음에 이거 음, grows everywhere 이렇게 들어갈 거고 없어지고 없어지고 원형의 ing growing. 아니면 얘를 뭐 과거로 해도 상관없겠다. 뒤에가 called니까. 그치? 근데 그냥 우리가 불렀다 이거니까 뭐 굳이 여기는 현재 들어와도 상관없을 것 같아. 왜냐면 나머지를 잘 보면 다 현재지? piles up 쌓였고 looks like 뭐처럼 보이고 이거지? 자, 그럼 B 큰 문제고 얘네들이 계속 쌓여. 그치? 지붕만큼 높이 쌓였대. 키가 엄청 크나 봐. 그래서 그것을 어떤 장면처럼 보이냐면 horror movie로부터 나온 그런 장면처럼 보였대. 그럼 걔네가 음, large bundle이면 어떤 한 다발, 그들 스스로 한 다발처럼 모였나 봐. 그치? 그러면 모였다, 스스로 모일 수 있는 거야. 얘 지금 컴마 뒤에도 잡초잖아, 주어가. 잡초는 지금 뭔가 스스로, 그치? 자라고 뭔가 스스로 지금 모였어. 모이고 있는 중이야. 그러니까 얘도 gathering 이렇게 들어가야 돼. 알겠지? 자, 틀린 모든 것을 찾으래. 십구 번. Flooded. 이건 뭘까? 아테네 마을이 홍수 때문에 물에 잠겼겠지. 그치? 아테네 마을이 스스로 막 이렇게 잠겨 들어가는 건 없잖아. 그러니까 분사 구문에서 얘는 지금 flooded 하나 남은 거야. 근데 원래 이렇게 flooded 나오면 being을 생략 안 하는데 얘는 생략을 해버린 거다. being flooded 이렇게 된 거야, 원래. 이게 맞아. 자, 길에 가득 찬, 그치? 뭔가 깨어진 그런 조각들이 포함했다. made 좀 이상한데? 지금 동사 자리가 아니잖아. 삽입 아니야? 잠깐. 음, 봐봐. 깨진 것들의 어떤 조각들이, 그치? 가득 채웠어. 도로를. 그치? 그리고 걔네들은 만들었겠지. 그리고 지금 저 깨진 조각들 그들이 만들었어. 이렇게 되잖아. 그치? 컴마니까. 근데 접속사 없어지고 주어 없어지고 made가 어떻게 바뀌어야 돼? 만들고 주, 만들 얘네가 이제 뭐, 뭘 만들었냐면 도로를 사용하지 못하게 만들었기 때문에 얘네가 스스로 할 수 있습니다. making 원형의 ing 그대로 들어가줘야 돼. B가 틀렸네. 자, moreover 더욱이, 그치? 스무 명의 사람들. 내 친구가 포함이 되어 있는 스무 명의 사람들이, 그치? 어, have been missing. 사라졌나 봐. 그치? 실종이 된 거야. 뭐한 이후로? 홍수가 시작된 이래로. Since 같은 경우에는 전치사 접속사 다 되기 때문에 주어 동사가 나올 수 있어. 그리고 얘는 지금 주어 동사가 나온 절로 쓰였네.
자, 이십 번 한번 볼게. Donkey. 당나귀. 당나귀가 지금 얘가 지금 동사라고 보려고 했더니 fell이 또 나왔네. Fell. 그치, 넘어지다, 빠지다. 여기 과거잖아. 그럼 이만큼이 지금 앞에 있는 당나귀를 수식해줘야 돼. 그러면 무거운 그 소금을 지고 강을 건너고 있는 donkey야. Donkey는 걸어 다닐 수는 있잖아. 그치? 신체 아니지? 그러니까 얘는 crossing으로 들어가야 돼. A 틀렸다. 그리고 그의 무거운 그 소금의 짐이 빠르게 solved. 이거 뭐니? 분해된 거야. 용해된 거야. Dissolved. 그러니까 물에 풀어졌지. 그리고 그것은 he 주어잖아. Please 뭐라 그랬어 아까? 감정형용사 사람이 좋아하면 어떻게? Pleased. 얘도 틀렸네. 응. 자, 얘는 그 물에 많이 빠지 가벼워진 것도 모르고 당나귀는 그냥 되게 기뻐했다 지금 이거야. 여기 donkey를 he로 받아줬어. 그렇게 생각해야 돼. 그래서 지금 donkey가 <laughs> 왜 그 짐이 much lighter 뭐지? 훨씬 더 가벼워지게 된 것을 발견하고 그냥 기쁜 것 뿐이야. 바보지. 자, C번 한번 볼게. C번은 뭘까? 그래서 다음번에 그는 어떻게 했어? 강을 <laughs> 또 다시 돌아왔을 때 생각을 했나 봐. 어, 다시 내가 짐을 가볍게 하려면 나 물속에 또 빠져야 되겠구나. 뭐 이런 식으로 했나, 했던 것 같아. 근데 여기는 지금 컴마 컴마가 약간 삽입절이거든. 그리고 그가 생각을 하면서 아, 얘는 음, 삽입이 아니고 분사구문으로 본다고 해도 얘가 맞네. 봐봐. 그가 그 강에 왔어. 다음번에 뭘 가지고 또 무거운 그 짐을 가지고 다시 돌아왔어. 뭐라고 생각하면서? 그가 다시 그의 짐을 가볍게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면서 왔을 때, 그치? 그는 또 그러한 목적이 있어서 물에 빠졌다. 이거야. 가벼워지게 할 목적으로. 그러면 여기서 주어는 뭐야? He잖아. 그러면 그가 뭔가 생각하면서 왔기 때문에 분사구문의 thinking 맞아. 얘 지금 A랑 B만 틀렸다. 자, 마지막 여기 삼 번까지만 그냥 할게. 자, 첫 번째 어법상에 틀린 거 뭘까? 한때, 아, 일단 뭐뭐 하면 한때 그로스맨이 진단을 했습니다. 심각한, 이거는 뭐 그냥 과거의 사건이잖아. 그치? 잠깐. 진단하는 남자가 아니고 진단받은 남자인가? There이나 here은 was가 있으면 이미 주어 동사 끝났거든? 그럼 얘는 지금 분사구문으로 수식을 해야 돼. 그럼 심각한 질병에 대해서 diagnose 진단을 받은 남자지? 그러면 진단을 지가 스스로 한 남자가 아니니까 진단받은 남자가 있습니다. 얘 맞겠다. 자, knowing 할 수 있어. 컴마 뒤에가 man이잖아. 그 사람이기 때문에 사람이 능동이니까 knowing도 맞을 것 같은데. 자, 아, 그가, 그치, 곧 죽을 걸 알았기 때문에, 그치? 알았기 때문에 걔는 군대에 서둘러서 가입을 했대. 그러니까 얘도 뭐뭐 때문에 as he knew 이거였겠지? 없어지고 없어지고 동사 원형의 ing. 이제 알겠지? 삼 번 한번 볼게. 배틀에서 죽기를 희망하면서 그는 굉장히 용감하게 싸웠나 봐. 근데 삼 번 같은 경우에는 봐봐. 분사구문. 얘도 당연히 분사구문이겠지? 그치? 그래서 걔는 그 스스로 exposing 노출했대. 그 위험에 두려움 없이. 그러니까 위험 없이 노출하면서 이렇게 했습니다. 이렇게 해도 되고, 아, 앞에서 한번 그러면 끊어보면 배틀에서 죽기를 희망하면서 그는, 그치, 용감하게 그 앞에 전선에서 싸웠고 그리고 그는 노출했습니다. 이렇게 하면 되겠네. 그치? 없어지고 없어지고 동사 원형이 ing. 그 스스로를 위험에 노출했대. 그치? 용감하게 싸웠다는 거야. 결국에 그리스는 배틀에서 이겼고 군인은 살았대. 자, 아니, impressing 나왔네. 그치? Impressing은 감동을 주는 거잖아. 감동을 주는 군대였니? 감동을 받은 군대 general, 장군, 소령이겠지? 그러니까 얘는 사 번에 틀렸고 impressed. 얘도 감정형용사야. 감동을 받은, 그치? 감동을 받은 장군이 general이 수상했습니다. 그에게 메달을. Award 동사, 간목, 직목 이거다. 오 번은 그래서 그는 얘가 그러면 결국에는 뭐니? 아, 그리스의 가장 유명한 의사에게 그, 그치? 치료를 받 치료를 치료가 되는 군인이 되었다. 이렇게 해야겠다. 얘는. 그치? 그러니까 had가 원래 이제 사역동사로, 그러니까 he는 뭐야? General 장군이 사역동사 목적어 원래 동사 원형이지. 근데 by가 있어? 지금 이 soldier의 입장에서는 치료를 받는 입장이잖아. 그러니까 원래 들어오면 능동일 땐 동사 원형이지만 항상 여기 보통은 사물이 많이 나온다 그랬지? 사물이 나올 땐 피피 형태 나오는 듯이 by가 있으니까 치료를 받게 했어. 그 군인이 가장 최고의 의사에게 치료를 받게 했습니다. 사역동사 목적어인데 목적어가 수동의 느낌이 들어가니 얘는 cured 이렇게 들어가는 거. 그래서 답은 사 번으로 가자. 이 번.
일 번에 is known. 이사도라는 세계에서 가장 유명한 셀럽이래. 그치? 그리고 이사도라는 어떻게 알려져 있어? Be known 어쩌고, be known as, be known to, be known for 다 상관없지? 뭐뭐로 알려져 있다 쓸 수 있어. 이 번 한번 볼게. 아, 캘리포니아에서 천팔백칠십칠 년에 태어난 얘는 이거지? 태어나게 된 거는 항상 수동으로 들어가라 그랬어. 그러니까 분사의 느낌에 있을 때는 과거 분사를 써야지. 얘도 맞겠네. 삼 번 한번 볼게. 그녀는 이사했어. 그리고 여기서 살았어. 돈을 벌었어. 돈을 버는 거는 그녀가 벌 수 있잖아. 주어가 she지? 그러면 얘는 ing가 나와야겠네. 그치? 그러니까 여기는 earning 이렇게 나와야지. 원래는 뭐였을까? 그리고 그녀는 벌었다. 이렇게 돼야 되지? 접속사 없어지고 주어 없어지고 동사 원형의 ing. 자, 사 번 같은 경우에는 일단 by가 나왔잖아. 그 예술이나 문화, 그치? 고대 그리스의 예술과 문화에 영감을 받았다. 그냥 inspired 잘 썼고. 오 번은 얘는 like가 일단 전치사지. 근데 구름이나, 그치? 구름이 떠다니는 것 같이 이렇게 들어가야겠네. like 뒤에 원래 명사로 클라우드만 나오는데 구름은 스스로 떠다닐 수 있는 걸로 봐. 그래서 floating 이렇게 얘도 맞아. 어우, 너무 많아가지고 여기 삼 번까지만 하고 그 다음에 서술은 다음에 해야겠다. 서술은 숙제 안 해왔으면 숙제로 마지막까지 해오자. 자, 삼 번 한번 볼게. 어법상 알맞은 거, 아, exhausted 이거 뭐야? 지친, 그치? 감정형용사야. 사람이 주어면 ed, 사물이 주어면 ing. 그럼 얘는 지금 주어가 누구니? she. 그러면 exhausted 이렇게 들어가야 돼. 자, refuse 앞에 나왔네. B번에 refuse는 뭐를 목적어로 취하지? refuse to 동사 원형. 얘는 to 부정사를 목적어로 취하는 애야. 그냥 refuse to do 바로 나와야 돼. 자, however 다음에 forced나 forcing이 나온 건 현재 분사 구문. 아, 분사 구문이네. 그러면 주어 컴마 뒤에 진짜 절의 주어는 she. 그녀는, 그치, 강압을 할 수 있지. 그치? 강압할 수 있기 때문에 forcing 나와야지. 그러면 이 번. 서술형은 한번 풀어보고 그 다음 시간으로 할게. 오늘 고생했어.